총회 헌법에 보면 목사의 직무가 네 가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목사는 처음에 강도권이 있습니다. 강도권은 설교하는 특별한 권위입니다. 교회에서 여러 성도들도 많이 계시지만 특별히 목사에게 주신 그 직임은 바로 이제 강도권이죠. 성도들에게 성경을 풀어주고 또 성경 말씀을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역할을 목사들에게 주신 겁니다. 또 두 번째 목사의 역할은 바로 성례권입니다. 성례권은 성찬과 세례를 말합니다. 성찬과 세례는 다 참여할 수 있지만 그것을 집례하는 역할이 바로 목사에게 있습니다. 그래서 목사는 성찬식 할 때에 주님의 살과 피를 대신하는 떡과 포도주를 나눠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또 나눠줄 수 있는 것이죠. 또 세 번째 목사에게 주신 특별한 권위가 바로 축복권입니다. 이제 강복권이라고도 하는데 축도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죠. 그래서 축도는 다 할 수 있겠지만 특별히 공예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축복, 마지막에 이 축도는 목사에게만 주신 고유한 권위입니다. 또 네 번째는 장로들과 함께 치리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. 그래서 장로님들과 함께 당회를 구성하여서 이제 교회의 대소사 간에 여러 가지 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준 것이죠. 이것이 이제 목사의 고유 권한이다, 이렇게 헌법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와 같이 이제 레위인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고유한 권한이 있습니다. 모든 지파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들인데 이 레위인들에게 주신 네 가지의 특별한 권한이 있어요. 다른 지파는 누릴 수 없는, 다른 지파는 할 수 없는 네 가지의 권한이 있는데, 첫 번째 권한은 바로 뭐냐면 역할은 제사장을 도와줘라 라는 거예요. 제사장을 도와줘라. 제사장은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. 레위인들은 다 기름 부음 받은 것은 아니고 레위인들 가운데 이제 아론의 후손이라고 하죠. 아론의 후손들은 제사장으로 특별히 구별하였고, 또 아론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레위가 있죠. 그의 할아버지가 레위였는데 레위의 후손들은 다 레위인으로 구별되어서 아론의 후손이었던 제사장을 도와서 성전을 관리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심부름도 하고 하는 역할이 레위인들의 역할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제사장의 역할과 레위인의 역할은 조금 구별이 되어야 합니다. 제사장은 말 그대로 제사의 직무를 감당하는 그런 특별한 사람들이었다면, 여러분 제사장이 혼자 할 수 있겠습니까? 동물도 잡아야 되고 <laughs> 여러 가지 물건도 갖고 와야 되고 또 그걸 또 청소도 해야 되고 이런 모든 일들, 좀 표현이 그렇지만 좀 잡일이라고 할까요? 도와주는 일들을 레위인들이 했고요. 두 번째 레위인의 역할은 백성을 도와주는 거였습니다. 제사장을 도와주는 역할도 있었지만 백성들, 나머지 11지파 또 12지파, 이제 요셉 지파가 갈라졌기 때문에 12지파죠. 12지파의 제사 역할. 그들이 막 죄를 짓거나 아니면 하나님 앞에 뭐 서원을 하거나 아니면 뭐 절기가 되었거나 하면 나와서 제물을 하나님께 바칠 때에 뭐 동물을 죽이거나 그런 거 얼마나 힘듭니까? 동물 죽이는 것이 쉬울 줄 아시지만 그거 쉬운 것이 아닙니다. 이 도살 작업을 레위인들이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상담을 하는 거예요. 어떻게 오셨습니까? 하면 여차여차해서 왔습니다 하면 제사장들이 이제 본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은 해결을 해주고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은 이제 가지고 제사장에게 와가지고 레위인들이 얘기를 하죠. 아니 뭐 어느 지파에 누가 오늘 뭐 서원을 하려고 합니다. 혹은 번제를 드리려고 합니다. 혹은 뭐 죄를 지어가지고 속죄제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하면 그것을 또 연결해주는 백성의 대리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 레위인들의 중요한 역할은 바로 성막을 옮기는 일이에요. 여러분, 성막의 주된 재료들이 뭡니까? 싯딤나무라고 하죠. 조각목이라고 합니다. 이 조각목은 아카시아과인데 저도 가봤어요. 가서 봤더니 나무가 단단하고 옹골차고 무겁습니다. 꼭 대추나무처럼 생겼어요. 여러분, 대추나무가 단단하잖아요. 그래서 예전에 어르신들 보면 이렇게 뭐라고 절구라고 하나요? 조그만 거 할 때 이 대추나무 가지고 방맹이를 만들면 이게 잘 부서지지도 않죠. 대추 방맹이가 아주 방맹이가 방망이죠. <laughs> 방망이가 단단해가지고 뭐 이렇게 깰 때도 좋고 짓이길 때도 아주 좋은데 그 대추나무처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물론 아카시아나무 과로 이제 구별은 더 있지만 아주 단단해요. 그래서 사막이라든지 물이 없는 그 척박한 환경에서 자란 나무들이 단단하고 무겁습니다. 무거워요. 아주 무거워요. 쑥 금방 자란 나무들은 수분이 날아가면서 가벼워지는데 이 수분이 없는 상황 가운데서 자란 나무는 물을 잘 먹지 못하고 성장하기 때문에 무겁습니다. 그래서 주님의 성소에 있는 물건들은 조각목에다가 어떤 것은 또 놋으로 입힙니다. 놋이 뭡니까? 구리랑 주석이랑 섞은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무거워요, 무거워요. 그리고 심지어 법궤 같은 경우는 순 금덩어리로 만들죠. 그거는 물론 제사장들이 매긴 했지만 나머지 천막도 다 가죽으로 만들고 그 가죽도 얼마나 무겁습니까? 우리처럼 이렇게 나이론으로 만든 것들은 가벼운데 이 가죽은요, 가죽 자켓은 입으면 벌써 어깨가 축 처지잖아요. 그 가죽으로 만든 뭐 휘장이라든지 그 뭐 천막에 있는 모든 재료들을 다 옮기는 역할을 레위인들이 했다는 것입니다. 제사장의 명을 받아서. 그래서 레위인들이 성막을 옮기는 일을 했고, 마지막 네 번째 했던 일은 바로 뭐냐면, 이거는 이제 모세오경에는 안 나오는 내용인데 역대 하에 보면 그들이 예배의 음악을 담당하였다. 교회에서 찬양을 했다는 거예요. 이거는 모세 시대에 있었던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훗날 레위인들은 찬양대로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. 찬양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직무를 받게 된 것이죠. 오늘 이제 민수기 3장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에 대한 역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아론을 택하셨고, 이 아론을 통하여 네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, 이 네 명의 아들 가운데 첫째, 둘째 아들이 우리가 볼 때는 큰 잘못은 아닙니다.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성전에서 성막에서 아주 무례한 짓을 한 것은 아닌데, 이거는 무지에서 온 큰 잘못이죠. 하나님께서 주신 불을 사용해야 되는데 다른 불을 사용했다가 그 현장에서 죽게 되는 것이죠. 그로 말미암아 동생들은 벌벌벌 떨 수밖에 없었고 이스라엘 가운데 큰 두려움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는 나답과 아비후는 죽었지만 그의 셋째, 넷째 동생들이 있었어요. 그 동생 이름이 바로 아론의 아들들이죠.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케 하십니다. 그래서 아론에게는 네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네 명의 아들 가운데에 나답과 아비후는 자식이 없는 상태로 죽게 됩니다. 자식이 없는 상태로 그 성소에서 바로 죽었어요. 죽었으니까 이제 그 후손은 이제 없는 것이고, 그래서 아론의 이제 셋째 아들은 엘르아살이고 넷째 아들은 이다말입니다. 근데 엘르아살은 이제 비느하스라는 아들이 있었어요. 비느하스라는 아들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바알 브올 사건이라고 했어요. 바알 브올 사건 가운데에 이제 비느하스의 이제 이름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비느하스의 계열로 쭉 이어지는 족보가 바로 사독이에요. 사독. 사독 아시죠? 사독 계열. 이 사독의 제사장의 역할, 대제사장의 역할. 그 아론의 장손은 대제사장이 되는 것이고, 나머지 형제들과 그 후손들은 제사장이 되는 것이고, 아시겠죠? 아론을 통하여 제사장의 역할이, 대제사장의 역할이 이제 엘르아살에게 이어지고, 셋째 아들이었죠. 형들이 다 죽었으니까 엘르아살의 대제사장의 역할이 이제 그의 아들이었던 비느하스로 이어지고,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. 근데 이제 그 과정 가운데에 이 제사장의 역할이 바뀌게 돼요. 사사기 말씀에 보면 누구에게로 옮겨지게 되냐면, 사사기가 아니죠. 사무엘상에 보면 엘리에게로 이어집니다. 엘리 대제사장 아시죠? 엘리 대제사장. 사무엘 때에 사무엘을 불러가지고 성소에서 돌봐주었던, 한나가 기도했을 때에 그 한나의 기도를 들었던 그 엘리 제사장은 이 엘르아살의 후손이 아니라 막내 아들이었던 아론의 네 번째 아들이었던 이다말의 후손이에요. 어느 순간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엘르아살의 계열이 사독 계열이고 이다말의 계열이 이제 엘리의 계보이고, 이 엘리의 계보는 쭉 이어지다 보면 아비아달, 다윗 때의 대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의 그런 가문입니다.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가문을 쭉 거슬러 올라가 보면 첫째, 둘째는 이제 죽었기 때문에 셋째 아들이었던 엘르아살의 가문이 있고 넷째 아들이었던 이다말의 가문이 있는데, 이 가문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제사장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사무엘상에서는 엘리였지만 이 엘리의 후손이었던 아비아달이 나중에는 솔로몬 편에 서지 않죠. 솔로몬 편에 서지 않아가지고 쫓겨나고 <laughs> 솔로몬 때 다시 엘르아살의 계보였던 이 사독 계열로 쭉 이어집니다. 그래서 이 사독 계열이 이어지다가 예수님 당시에 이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 누구였을까요? 맞습니다. 바로 사두개인입니다. 사두개인. 그래서 사두개인이다라는 말은 거슬러 올라가면 사독이다, 사독. 이 사독의 후예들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사람들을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역할을 맡겨주시는데, 어제도 이제 질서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. 하나님께서는 모든 그 상황 가운데 질서를 잡으신다. 지휘관들을 세우시고 또 그 가운데에 무리를 맡겨주시고, 그 무리들은 그 지휘관을 따라야 되고, 그 지휘관은 더 올라가면 이제 모세의 명을 따라야 되는 것이고, 그래서 뭐 백부장, 천부장, 뭐 50부장, 10부장 이런 역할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큰 무리를 이끌어 가셨다는 것이죠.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. 교회라는 공동체도 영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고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권위를 주셨고 역할을 주셨습니다. 나의 역할이 마음에 안 든다 할 수도 있어요. 하나님, 저도 좀 5달란트를 받고 싶은데 왜 저는 한 달란트를 주셨습니까? 한 달란트 받은 게 속편할 수도 있습니다. 한 달란트도 적은 돈이 아니죠. 영적으로 보면 한 달란트도 엄청나게 큰 하나님의 역할입니다. 달란트라는 것은 금 34kg.
금 한 돈에 얼마입니까? 요즘 <clears throat> 금 한 돈에 뭐 50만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 3.7g짜리가 50만 원이 넘는데 34kg면 얼마나 많은 돈이겠습니까? 그렇듯이 한 달란트건 5달란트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. 그것을 맡겨주셨다는 것은 그 역할을 온전히 잘 감당하거라. 많이 맡겨주셨다는 것은 그만큼 부담이 있는 것이고, 또 적게 맡겨주셨다는 것 또한 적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, 우리의 능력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역할을 맡겨주셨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제는 영적으로 보면 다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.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요 하다가 그 중요한 말이 바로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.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제사장을 이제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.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고, 또 성도들을 돌봐야 되고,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또 가꿔야 되고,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멀티플레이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나가고, 나답과 아비후처럼 무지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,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불법을 행해서도 안 됩니다. 욕심에 사로잡히거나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서도 안 되는 것이죠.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을 통하여 주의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될 뿐만 아니라 나의 삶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인생의 목표가 되어서 하나님께도 영광이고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공동체가 아름답게 더 세워지는 귀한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